하느냐, 뭐 missiology를 하느냐, 이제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과목들 얘기하지만 사실 성경 보면 그런 과목 내용은 없고 The Kingdom of God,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복음을 이제 전하기 위해서 왔는데 실제로는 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성경의 이해가 우리 하고 있는 모든 일을 다 통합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 나라 개념을 그때 당시만 해도 강의도 별로 없었고 강의 들을 게도 별로 없었고 그래서 그때 신학재 교수님이 계셨는데 어, 거기 웨스트민스터에서 <clears throat> 공부하고 들어와서 그때 이제 처음으로 씨씨씨에서 그 천국에 관한 강의를 짧게 했는데 그거를 요약해서 성서연에서 조그만 책으로 하나 냈어요.
예. 음.
그때 당시만 해도 신학교에서 하나님 나라 잘 안 가르치고 다 이제 조직신학이라든지 뭐 다 그런 형태로 이제 다 했죠. <clears throat> 근데 이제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강의하면서 이제 CMF 붙들린 거예요. 그게. 어. 그래서 성경 공부 이제 하기 시작했고 경희대 가고 뭐 이렇게 하면서 성경 공부를 그때 가, 간 적 없었잖아요. 성경 가르치는데 그때 당시 저는 이제 그, 그 대학부가 내수동교회 대학부라고 광화문에 그 대학부에서 이제 바이블 스터디 할 때는 주제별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주제별 하면서 보니까 굉장히 약점들이 너무 많아서, 왜냐면 이게 topic이, topic이 굉장히 이게 뭐랄까 성경 본문을 이렇게 어, 구절구절을 드러내가지고 다시 만든 거니까 성경 자체를 그냥 본문을 그냥 놓고 그냥 읽고 거기서 주는 메시지를 일차적으로 찾아내는 거, 그걸 이제 성경신학이라고. 하나님 나라는 성경신학을 하지 않으면은 깊이 못 들어가요. 절대로 못 들어가요.
목사님 그게 이제 피비에스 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예, 그런 패턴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큐티도 저 여기 우리 여기 저 베돌께서 나오는 오늘의 양식처럼 본문이 여기 왔다 갔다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챕터 스터디처럼 쭉 흘러가야 돼요. 그래야 그 논리를 이제 따라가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저한테 이제 들어온 게 제가 이제 칠십삼 년도에 매일 성경 큐티를 이제 만난 게 칠십이 년도에 큐티가 시작이 됐는데 매일 성경이 칠십삼 년도에 이제 그 매일 성경을 만나게 됐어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우리 교회는 지금 매일 성경 다, 다 우리 교회 전교회 다 쓰고 있거든. 바이블 스터디 하고 있고. 근데 그렇게 하게 된 가장 큰 게 뭐냐면 대개 하나님에 대한 이해 이런 부분들을 자꾸 이론화 시키려고 그러잖아요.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이론화 시키면 너무나 이게 이 부부가 이론적으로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관계적이고 인격적으로 만남이고, 오늘 아침에 기분 좋았다 저녁에 보니까 와이프가 기분이 나빠 있고 이유를 모르는데 나중에 보니까 내가 몰랐던 어떤 그 섭섭함도 있었고, 사실 이게 뭐 어떤 때는 똑같은 일인데 괜찮다 그러더니 어떤 똑같은 일인데 기분 나쁘다 그러고, 왜 그럴까? 그걸 이론화로 모을 수가 있을까?
몰라서 그러지 뭐.
이게 참 설명이 안 되는 게 많아요. 근데 인격적인 관계가 그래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위해서 우리가 사역을 하는 거예요. 선교가 다 지금 그 일이잖아요. 예수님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에 관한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부분을 이해 없이 선교한다는 거, 이거는 내가 볼 때는 방향이 없는 거죠. <clears throat> 나름대로 missiology 입장에서는 방향을 잡은 거지만 궁극적으로 이 마음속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한 사역에 대한 포커스가 내 마음속에 동일하게 주어지지 않으면은 사람에게 도움은 돼요. 다 되지만 결국 예수님이 주인이 안 되고 계시고, 또 예수님의 인도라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듯이 항상 똑같은 원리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우리를 대하실 때 어떤 사람은 쉽게 구원에 관한 문제를 풀어가시기도 하지만 어떤 사람은 아니잖아요. 가룟 유다 같은 경우는 제자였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왜 끝까지 사랑하시지 않나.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이 자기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한다. 총론 딱 십삼 장 일 절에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말, 말씀해 놓고는 그 다음에 보면은 가룟 유다를 유월절 만찬 때 내보내요. 그러고 나서 내가 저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 그러시고는 제자들에게 내가 새 계명을